안녕하세요. 다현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하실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피부가 타거나 피부색이 바뀌면 퍼스널 컬러는 달라지나요? 정답은 X입니다. 올여름 피부가 많이 탔는데 퍼스널 컬러를 다시 받아야 할까요? 피부가 타면 혹시 퍼스널 컬러가 바뀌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제가 자신있게 퍼스널 컬러는 바뀌지 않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이유, 우리는 피부색, 피부 질감, 눈동자색, 머리색, 머리 질감 등 가지고 태어난 신체 색소를 토대로 퍼스널 컬러를 진단합니다. 피부톤뿐 아니라 평생 변하지 않는 눈동자와 버진 헤어 컬러를 기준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퍼스널 컬러는 피부가 탄다고 해서 그 한 가지 때문에 바뀌지는 않습니다. 신체 색소는 나이가 많이 들어 명도가 밝아지고 채도가 연해지는 경년 변화만 있을 뿐이죠. 하지만 여러분, 백발도 노르스름한 백발, 푸르스름한 백발 이렇게 다르게 변한답니다. 즉 백발로 변하는 것도 개개인의 색소마다 다른 백발로 변한다는 것이죠. 퍼스널 컬러 진단 시 우리는 피부톤이 하얀 피부인지 어두운 피부인지로 진단하는 것이 아니라 노란 색소가 많은지 붉은 색소가 많은지를 파악해서 진단합니다. 피부가 하얗면 쿨톤이지 않나 생각하시는 것도 퍼스널 컬러의 잘못된 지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란 색소가 많은 분들이 피부가 탔을 때와 붉은 색소가 많은 분들이 피부가 탔을 때 보이는 어두운 피부색도 다 다르답니다. 사진 속 엄정화, 화사, 제시, 이효리 네 분 다 까무잡잡한 피부인데 어두운 피부인데도 다 다른 피부색인 게 보이시죠? 하얀 피부라고 다 같은 피부가 아니고 탄 피부라고 해서 다 같은 색의 탄 피부가 아니라는 거죠. 즉, 변하지 않는 개인이 가지고 태어난 요소를 토대로 퍼스널 컬러를 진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피부가 타는 것과 퍼스널 컬러는 관련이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 진단 시 우리는 피부가 하얘지는지를 기준으로 보지 않습니다. 피부가 하얘 보이는 건 혈색을 빼는 쿨톤일 때 반사판 색과 같은 하얀색일 때 가장 하얘집니다. 결론은 여름 쿨톤 같은 색이 제일 하얘 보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피부색이 하얀 것보다 피부색이 가장 조화로워 보이는 색을 퍼스널 컬러라고 합니다. 우리는 하얀 피부만을 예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피부가 하얗게 보이는 컬러가 퍼스널 컬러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정리하자면 첫 번째 이유, 퍼스널 컬러는 피부 한 가지 요소만 보면서 진단하는 것이 아니라 변치 않는 여러 가지 신체 색과 질감을 종합해서 진단하기 때문에 단순히 피부가 탄다고 해서 퍼스널 컬러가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두 번째 이유, 애초에 진단 시 피부가 하얘지는 것만을 기준으로 두고 진단하지 않기 때문에 피부가 어두워진다고 해서 퍼스널 컬러가 다르게 진단되는 일은 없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현대에 발전된 퍼스널 컬러는 단순히 신체색뿐 아니라 이목구비나 얼굴형 등을 종합해서 나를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컬러를 찾는 것이기 때문에 후천적으로 바뀔 수 있는 얼굴형이나 노화에 의해서 아주 약간의 명도나 채도 변화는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갑자기 웜톤이 쿨톤으로 바뀌거나 하는 일은 잦게 일어나진 않습니다. 자, 여러분 궁금증 해결되셨나요? 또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안녕!